1원도 받지 않았다는 자기의 주장입니다. 1원을 어떻게 받겠습니까? 그분은 1조 원, 1원을 좋아합니다. 1조 원을 기금을 만든다고 거짓말하고 자기는 1원도 안 받았다고 합니다. 1원을 어떻게 받습니까? 이렇게 거짓말을 한 사람이 그분입니다. 좋은 것은 자기가 했다고 그러고 나쁜 것은 모르고 모르는 일을 하고 알지도 못한다고 하는 그분, 정말로 그분이 잔깨가 아주 보통이 아닙니다. 단군 이래 최대의 실적을 올렸다는 그분은 지금 현재도 그분이 잔깨만 부리고 모든 지금 현재 공약을 남발하고 시민에게 100만 원을 주겠다, 학생들 교복을 주겠다, 온갖 포퓰리즘을 남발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뒤로 주식을 해서 돈을 벌고 부동산에서 이익을 보고 선거에 이용해서 당선이 되고 시장이 되고 도지사가 되고 이제 대통령까지 되겠다고 하니 이게 얼마나 한심하고 하여튼 속이 상합니다. 여러분들.